이번에는 11년간 해결되지 않고 있는 지역 내 문제에 대해서 짚어볼까 하는데요. 창원시 마산회원구 내서 IC 출퇴근길 혼잡을 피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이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통행요금은 900원인데요. 통행료를 두고 내서 읍민과 도로공사의 논쟁이 어느덧 11년 동안 계속돼 왔습니다. 표적 징수나 다름이 없다면서 계속해서 무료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내서읍에 위치한 내서 IC. 진주와 부산으로 향하는 고속도로 이용이나 출퇴근길로 많은 운전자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통과하는 데 드는 통행요금은 900원. 큰 돈은 아니지만 매일 이곳을 지나야 하는 내서 읍민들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내서 IC를 주로 이용하는 운전자 대부분이 내서 읍민으로 표적 징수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인근 서마산과 동마산 IC의 경우 통행료가 징수되지 않아 형평성 논란이 끊임없이 제기돼 왔습니다. 문제가 되는 구간은 내서 IC에서 서마산 IC까지 5.3km 구간. 읍민들이 주로 출근길로 이용하는 곳입니다. 최근 경기 불황이 겹치며 급한 일이 아닌 경우 내서 IC를 거치는 도로보다 일반 도로를 이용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11년 전 서마산 IC 인근 교통정체를 개선하겠다는 취지도 무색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도로를 관리하는 한국도로공사는 수익자 부담 원칙을 내세워 무료화 주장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내서 IC에서 나오는 한 해 20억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쉽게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에 내서읍 송순호 시의원은 최근 안상수 시장에게 시정 질문까지 하며 문제 해결에 나섰습니다.
안상수 시장에게 이제 시정 질문을 한 가장 큰 것은 내서 IC에서 통행료 징수하는 문제가 11년 동안 고질 민원으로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해결해야 된다. 시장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로공사 사장도 만나고 또 국토교통부의 관계자도 만나서 정책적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즉 요금수를 미설치하는 구간으로 정하거나 아니면 관리권을 이관하도록 요구하고 설득해달라. 이것을 묻기 위해서 시정질문을 한 것이죠.
하지만 안 시장은 내서읍민의 고충을 이해한다며 사전 조사나 접촉이 필요한 만큼 단계적으로 접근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사실상 11년 동안 표적 징수를 당해온 내서읍민. 내서 IC 문제가 다시 공론화되는 분위기에서 억울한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것은 내서읍민 스스로의 행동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